조금 더 알아보고 싶다.
맞을래?
그날만 고백을 그래도 한 3번을 했어.
아, 그럼 가라.
응.
오늘 우리 같이 있을까? 네 오빠 같이 있어. 해가지고
처음 전화를 했는데 그날 1시간 넘게 통화를 했거든.
맞아, 엄청 길게 했지.
원래 호감도가 0이었던 상황에서 20 정도 올라간 거지. 대화가 잘 통함으로 인해서. 그래서 한번 만나보고 싶었어. 근데 오빠가 선뜻 먼저 만나서 이렇게 얘기를 안 하더라고.
날짜랑 시간 같은 걸 정확히 안 정했구나.
안 정했어, 안 정했어. 보고 싶다 약간 이런 느낌의 뉘앙스는 풍겼지만 정확하게 그렇게 하지 않았어. 그래서 내가 먼저 또 얘기를 했지. 혹시 다음 주 주말에 시간이 되냐? 처음 온 사람인데 내가 내 얘기를 잘하는 거야, 오빠한테. 편하게.
그랬구나.
나 원래 내 얘기 안 하잖아.
어, 맞아, 맞아.
근데도 불구하고 얘기를 하는데 내 이야기를 너무너무 나는 편하게 잘 되는 거야.
음, 음.
그래서 그게 조금 신기했었어. 2시까지 먹고 또 부족한 거야. 뭔가 더 같이 있고 싶은 거야, 그날.
그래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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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아쉽지 않냐.
그래서 아, 너무 재밌다. 근데 날도 너무 좋고 좀 아쉽다. 뭐 음료수 하나 마시고 갈래?
음,
오빠가 이렇게 또 얘기를 하더라고.
음.
공원을 갔어. 가서 이렇게 걷는데 이렇게 손이
맞아, 맞아, 맞아.
이렇게 부딪혔단 말이야. 그래서 내가 그냥 이렇게 잡았지.
아, 나 그때 신발 터진 줄 알았어.
<laughs> 그냥 뭔가 그런 썸의 그런 느낌이 있었단 말이야.
음, 맞아.
자고 일어났지.
우리 팔짱까지 끼고 손도 잡았네. 의미 부여를 엄청 한 거야. 사귀자고 말만 안 했을 뿐 우리 사귄다고 생각했던 거야, 나는. 그래서 막 이 다음날 진짜 연애하는 것처럼 가라, 나 이제 일어나서 출근하고 있는 연락이 또 한 2시간.
아니, 그 정도 아니었다.
근데 약간 체감상 약간 연락이 너무 안 되는 느낌 드는 거야. 첫 만남에 이렇게 만나서 우리가 술김에 했던 그런 소소한 스킨십 때문에 나는 저 멀리까지 가 있는 거야.
나는 오히려 내가 먼저 했던 그 스킨십 때문에 나를 가볍게 생각하는 거 아닐까?
어, 어, 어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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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표현을 내가 너무 많이 했던 건 아닐까? 그런 걱정이 됐어. 그 다음날 자고 일어났는데.
호기가 생기기 시작하는 거야. 연락이 진짜 안 되네. 오케이, 너가 나한테 호감이 크지 않다는 거 확인. 나 딱 세 번만 만나보면 너 나 좋아하게 될 거다. 매주 토요일에 뭐해? 오, 부산 간대. 그러면 다음 주 월요일에 뭐해? 아, 뭐 약간 좀 늦을 것 같아. 화요일에 뭐해? 오케이, 화요일에 그러면 시간 비네? 커피 먹자. 거의 그때부터 한 2, 3일 단위로 계속 봤어. 술 막 먹고 이제 아, 나 사귀면 안 되겠나. 그 다음 만나도 내가 막 술 내가지고 아, 오늘은 좀 사귀자.
이제 두 번째 데이트가 있었어.
<clears throat>
그날의 데이트 코스를 오빠가 다 짜놔서 데리러 왔을 때 내가 차에 딱 탔는데 오빠가 너무 예쁘다고 나를 운전을 하는데 앞을 봐야 되는데 자꾸 나를 봐.
음, 어, 음, 음,
신호 딱 쓰면 나 보고.
그때 그랬어? 그때 그랬어?
오히려 처음 만났을 때보다 그 설레고 좋아하고 하는 그 감정 표현을 두 번째 만났을 때 나한테 더 하는 거야.
음.
밥을 먹는데도 물잔을 이렇게 진짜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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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내 물이 없었어.
그 정도 아니야. 아, 내가 정말 좋아했던 거 인정할게. 근데
물을 따라준데도 이렇게 술 안 먹어서 수전증이 생긴 건가? <laughs> 반신반의했다 얘가 나를 좋아해서 떠는 건지 진짜 술을 못 먹어서 이게 수전증이 있는 건지. 그날도 술을 마시러 갔다 저녁에.
음,
그때 이제 오빠가 사귀자, 나 진짜 너한테 되게 잘해줄 자신 있다, 만나볼래?
음,
진지하게 얘기를 했어. 내가 거절했지.
음, 음.
솔직히 연애할 생각이 없다. 아, 이러면 내가 너무 쓰레기 같아 보일까 봐.
어.
이런 사이도 나는 <laughs> 괜찮을 것 같다.
그래, 그런 말을 했다. 자기가 같은 관계를 나는 오래 가도 괜찮을 것 같다고.
어, 썸 같은 관계. 조금 더 알아보고 싶다.
하길래
그날만 고백을 그래도 한 3번을 했어. <laughs> 그러니까 만날 때마다 고백을 3번씩 하는데,
<laughs> 자기는 막 뭐, 아, 만날 때마다 고백 3번씩 하네 하지만 나도 뭐 3번 동안은 커피 맛있지? 이거 맛있네요. 빵도 맛있어요, 오빠. 아, 나 더 좋은데 많이 하는데. 아, 그래요? 다음 주에 갈래? 사귈래?
<laughs> 그 고백이 부담으로 느껴지는 게 아니라 이게 나쁜 심보긴 하지만 내 거절하면 이 사람이 내일 또 똑같이 나한테 행동할까?
음, 음, 어, 음. 고백할까? 어.
근데 <laughs> 진짜 끈질기게 계속 고백을 하더라고.
<laughs> 10번 치고 안 넘어가는 놈 없습니다.
진짜 진짜 그런 느낌이었어.
음,
그렇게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세 번 보고 네 번 보고 막 같이 밥 먹고 커피 마시고 연인 아닌 연인, 친구 아닌 친구처럼 만나다가 이제 마지막 날 디데이.
그치, 그렇게 하다 보니까, 음, 음.
그날 이제 우리가 소먹으러 갔었어. 비도 내리고 그날 그 가게 자체가 뭔가 분위기도 되게 좋았고
사장님이 심지어 곧 마감인데 어차피 손님도 없는데 문 닫고 우리는 조용히 먹고 우리 배려해 주신 것 같아.
편하게 먹고.
이제 사귈 것 같은데 예뻐 보였나 봐.
그때 또 이제 고백을 했어. 사귀자 해서 내가 알겠다. 그럼 사귈게.
음,
그래서 오늘부터 1일 이렇게 된 거지.
음, 맞아. 드디어 내가 이제 고백한 거에 대한 결실을 딱 맺으니까 아, 나 너무 기뻤던 거지. 아, 그럼 가라. 오늘 우리 같이 있을까? 네, 오빠 같이 있어.
<laughs>
해가지고 이제 그날 처음으로 같이 있게 된 거지. 같이 오빠 집으로 이제 가는데 자기가 그 기사님한테 나 팔짱 딱 끼면서 제 남자친구예요 이랬거든. 심장이 진짜 그때 폭발한 거야. 아, 정말로 진짜. 와, 진짜 너무 너무 귀엽다. 그러고 연애를 딱 시작했지 우리가. 첫만남부터 우리가 썸, 그 다음 연애까지 생각보다 시간이 좀 걸렸어.
연애.
그러고 이제 연애하고 나서 또 한 3개월 되는 시점부터 시작을 했지.
맞아.
자기야, 결혼할래?
결혼할래?
나 맨날 자기랑 같이 밥 먹고 싶은데 자기야, 결혼할래?
유튜브도 봤는데 결혼할 상대는 그 한눈에 한순간에 딱, 아, 나 얘랑 결혼하겠다. 이게 팍 든대.
결혼을 확신하는 그런 순간이나 포인트는 다 사람마다 달라. 나는 그거였거든. 뭐 자기가 뭔가 예를 들어 예쁜 짓을 해서 예쁜 행동을 해서 와, 나 얘랑 결혼해야지 이 생각을 했다기보다 난 진짜 그냥 나는 왠지 나는 이 여자랑 살면 나는 평생 진짜 이 여자만 사랑해줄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. 결혼을 앞둔 친구들 보면 결혼을 되게 두려워해. 평생 내가 사랑할 수 있을 것 같다는 느낌이 딱 들면 그냥 과감 없이 결혼해도 행복하게 살 수 있어. 끝.
<laughs>
한 번에 우리 둘이 마음 맞아가지고 시작한 건 아니었고 뭔가 그런 고난과 역경이 있었다는 거.
있었다.
10번 치고 안 넘어가는 나무 있습니다. 억지로 시도하지는 마세요. 왜냐하면 저도 오빠에 대한 호감도가 어느 정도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이었던 거고, 막 내가 마음에 안 드는데 오빠처럼 행동하잖아요. 그러면 바로 경찰에 신고해요. 진짜 스토커라고.
<laughs> 용기 있는 자가 미인을 얻는다?
<laughs>
100%는 아닐 수 있어. 확실한 거는 용기 있는 사람이 미인을 얻을 수 있는 확률은 높아. 안 다가가면 기회조차도 없어지는 거야. 내가 진짜 좋아하면 그 사람이 뭐 MBTI가 어떻든 성격이 어떻든 다 배려하고 양보 가능해. 일단 사람을 좋아하면 내 거를 좀 내려놓고 그 사람한테 맞춰야 돼 있어. 그게 진짜 사랑인 것 같아.
맞아. 우리 아버님이 항상 하는 말씀이 있다. 내 탓이요. 다 내 탓이요.
자, 오늘도 우리 구을부부 <laughs> 부부를 많이 사랑해준 바이. <laughs>
바이.